잘 굳어졌습니다. 방화문 금강거 70만원대 방화문입니다. 유럽형. 저는 싸구려 방화문을 시공하지 않습니다. 화장실 타일이 스페인산입니다. 잘 안 깨집니다. 중국산은 잘 깨지고 중국산, 베트남산. 그래서 현관 타일 한 박스. 나머지 욕실은 국산이에요. 국산. 그 다음에 주방 타일. 저 중국산 안 씁니다. 절대 중국산은 사용 안 합니다. 유럽 타일만 씁니다. 부득이하게 제가 원하는 타일이 없어서 국산으로 골랐어요. 세면대, 변기, 그 다음에 젠다이 대리석, 화장실 지붕. 그래서 내일부터 이제 강판, 루바 강판 붙여요. 쫙 붙이고, 이거는 포치, 그러니까 캐노피. 현관문 열면은 빗물 떨어지는 것 때문에 여기도 강판으로 다 마감을 할 거예요. 슬라이드장 매립형입니다. 매립형. 화장실 안에 매립을 해야 돼요. 여기 타일 붙이고 여기까지 타일 마감. 주방. 화장실도 보일러가 있으니까 물 때문에 드레인 빼놨고, 콜타르 발랐어요. 콜타르. 방수, 또 타일과 그 줄눈 사이로 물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한번 콜타르로 싹 했는데 이제 한 번 더 바를 거예요. 전체적으로 싹 바를 겁니다. 한 번 더 바를 겁니다.